수능 완성 2강의 2번. Authoritarian은 권위적이고 totalitarian은 전체적, environment는 환경. 권위주의적 전체론적 환경에서 cooperation은 협력. 협력은 mean 의미한다. doing 하는 것을. 뭘 하냐면은 what one is told. one이 주어로 쓰이면 우리야. 어떤 사람이야. be told는 듣다. 들은 것을, 누군가가 들은 걸 하는 것을 의미한다. 권위주의적인 거니까 어떤 명령적, 강압적인 상황, 그 다음에 전체론적인 상황은 모두가 하나인 상황에서 협력이라는 건 들은 말을 하는 것, 어떤 일방적인 것을 의미한다. in은 뭐뭐에서 우리의 increasingly 늘어나는, 점점 많아지는 democratic 민주주의 사회 atmosphere 환경에서 협력은 의미한다. working together 함께 일을 해서 meet은 충족시키다. demand는 요구. 상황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것을 mean 의미한다. 부모들은 need to learn 배울 필요가 있다. 뭘 배우냐면은 stimulate는 자극하다. 협력을 자극하는 방식을 배울 필요가 있다. demanding 지금 동명사 주어야. 요구하는 거죠. 협력을. by ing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너는 그것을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와 같은 이런 것과 같은 것을 말하는 것에 의해서 해. 안 그러면 뭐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으로 협력을 요구하는 것은, 협력을 요구하는 거는 확실한 power contest니까는 힘 대회, 힘 겨루기. Set up은 설정하다, 만들다. 그러니까 확실한 힘 겨루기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고, 자, 그것은 lead 이끌 수 있다. situation 상황이죠. Revenge는 보복, 복수. 부모와 아이에 의한 복수의 상황을 이끌 수 있다. 해라. 그렇지 않으면 강압적인 상황이란 얘기는 힘을 설정하는, 힘을 만드는 확실한 방법으로서 부모와 아이에 의한 보복의 상황을 일으킬 수 있다.
그럼 지금 읽은 거 보면은 협력이죠. 협력이란 얘기는 들은 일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협력이란 얘기는 근데 민주주의에서는 함께 일을 한대요. 요구를 수용하기 위해서. 그래서 함께 일을 하는 거야. 상황에 대한 요구를 수용하기 위해서. 그럼 협력을 한다라는 건데 어떻게 해라 라고 협력을 하는 거는 힘에 대한 설정이야. 그래서 보복이 있을 수 있대요. 그럼 지금까지 읽은 건 그냥 협력이고 협력에 대한 요구 방식에 대해서 지금 들어갔다란 말이죠. It은 가주어고 뒤에는 to 이하는 진주어고 훨씬 더 쉽고 좀 더 많이 생산적이다. Win은 승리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가지다, 얻다. 협력을 얻는 게 더 쉽고 좀 더 생산적이래요. 협력을 요구하는 것보다. 그러면 여기서 계속 협력을 갖다가 요구한다라 그랬잖아요. 자, 협력은 함께 일을 원래 하는 건데 협력을 요구하는 거는 힘 대열을 이끈다. 협력이고 그 다음에 요구하기보다는 얻는 것이 좀 더 쉽다라 했어요. 무슨 얘기냐? 내가 믿고 있는데 각각의 특별한 시간을 가지는 것과 having 동명사 주어 having 가지는 것, 가족회의를 하는 것, implementing 실행하는 것, 듣기 기술을 실행하는 것, showing 보여주는 것, 존경과 deference는 존중을 아이에게 보여주는 것. 모두 부모가 협력을 얻을 수 있고 가족의 조화를 성취할 수 있는 방법이다. 문장 긴데 봐봐. Having, 그 다음에 having, implementing, showing 은 모두가 for A to B, A가 B 하는 부모가 협력을 얻고 가족의 조화를 성취하는 좋은 방법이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that 이하의 이 ing들은 for A to B, A가 B 하는 부모가 협력하고 가족의 조화를 얻는 모든 방법들이다 라는 걸 난 믿는다. 부모들이야. Who부터 해서 cooperation까지가 부모 수식하고 아이의 협력을 얻는 부모들은 light years ahead of 앞서 있다. Light years니까 광년. Ahead of 앞서 있어요. 부모보다 몇 광년 앞서 있다. 어떤 부모냐면 뒤에서부터 끝까지의 부모. Stuck은 갇혀 있다. In은 뭐뭐에 demanding mode에서 demanding은 요구하는 형태.
강요하는 형태에 갇혀 있는 부모보다 지금 어떤 부모냐면 아이의 협력을 얻는 부모는 몇 광년 더 앞서 있다. 더 좋다. 라는 내용이고 여기서 핵심은 이거죠. 지금 뭐냐면은 훨씬 더 쉽고 좀 더 많이 생산적이다. 협력을 얻는 것이 협력을 요구하는 것보다 라는 얘기고 협력을 요구하지 말고 협력을 얻자 라는 얘기니까 협력을 강요하기보단 협력을 얻자 이렇게 되고 해석 간단하게 다시 한 번만 하면은 권위주의적 전체주의적 환경에서 협력이란 얘기는 들은 것을 하는 걸 의미한다. 우리의 점점 많아지는 민주사회적 분위기에서 협력은 함께 일을 해서 상황의 요구를 및 충족시키는 걸 의미한다. 부모는 배울 필요가 있다. 협력을 자극하는 방식을. 협력을 요구하는데 너는 그거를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라고 말을 해서 협력을 요구하는 거는 확실하게 힘 겨루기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고 그것은 아이와 부모에 의한 복수의 시츄에이션, 상황을 이끈다. 훨씬 더 쉽고 좀 더 생산적이다. 협력을 얻어내는 게 요구하는 것보다. 나는 믿는다. 특별한 시간을 개인적으로 보내고 가족 회의를 하고 듣기 기술을 발전시키고 아이에 대한 존경과 존중을 개발시키는 것은 부모들이 협력을 얻고 가족의 조화를 얻는 성취하는 모든 방법들이다. 아이의 협력을 얻는 부모들은 요구하는 형태, 강압적인 형태에 갇혀있는 부모들보다 몇 광년 더 앞서 있다.